안녕하세요. 진돗개 은금이네 아빠입니다. 혹시 진돗개를 키우고 싶으신가요? 오늘은 진돗개를 키우면 안되는 사람들 탑쓰리에 대해서 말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저는 은금이를 키우기 전에 진돗개 하면 떠올랐던 이미지가 첫 번째, 시골에 묶여있는 개, 두 번째, 개장수한테 팔렸는데 집을 찾아오는 개, 세 번째, 용맹함, 네 번째, 충성심, 이런 이미지였어요. 많은 분들이 저와 같은 이미지를 가지고 계시지 않을까요? 시골개이고 밖에서 키우는 견종이라는 생각이 저에게는 지배적이어서 처음 진돗개를 키우자는 의견이 나왔을 때 저는 엄청 반대를 했었습니다. 무슨 밖에서 키우는 개를 키우냐고요. 그런데 실제로 키워보니 제가 알지 못했던 장점이 너무나 많은 매력적인 아이들이더라고요. 그래서 저와 같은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을 설득해야 하거나 진돗개를 입양하려고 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러면 진돗개를 키우면 안되는 사람들 탑쓰리에 대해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산책을 하루에 한 번 이상 못 나가시는 분들에게는 진돗개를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진돗개는 실외 생활을 해오던 자연 발생종이라서 운동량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집이라고 생각하는 곳에는 절대 배변 활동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대표적인 실외 배변종이죠. 시골에서 묶여있는 진돗개를 보면 똥오줌이 구석에 모여있는 걸 보셨을 거예요. 저희 은금이들도 아기였을 때는 시골 실외에서 자랐기 때문에 배변 패드가 뭔지 실내 생활이 어떤지 전혀 알지 못하는 상태였는데도 입양 첫날 오자마자 배변 패드에다 바로 용변을 가릴 정도로 깔끔하고 똑똑합니다. 산책을 나가기 시작하면서 은이는 집안에서는 용변을 아예 안 보고요. 금이는 오줌만 정 마려우면 패드에 봅니다. 큰일은 둘 다 산책을 나가서만 봅니다. 그렇다는 말은 견주가 산책을 안 나가게 되면 용변을 못 보게 되니까 진돗개들에게는 엄청 큰 스트레스가 되겠죠? 우리도 배가 아픈데 화장실을 갈 수 없는 상황이 생기면 정말 끔찍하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아침에 눈 뜨자마자 한 번은 아파트 주변 산책 가볍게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그리고 저녁에는 애견 운동장에 가서 친구들도 만나서 시원하게 용변도 보고 재미나게 뛰어놀고 올 수 있게 한 시간 정도는 매일 다녀옵니다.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심지어 태풍이 불어도 비가 잠깐 멈췄을 때 후다닥 다녀오기도 해요. 이런 일은 저희가 유난 떠는 게 아니라 운동장에서 만나는 모든 진돗개 견주분들, 그리고 다른 유튜버분들도 인스타나 유튜브 커뮤니케이션에서 날씨가 안 좋을 때마다 언제 눈이 그치나 언제 비가 그치나 눈치 싸움을 하는 걸 보면 진돗개의 특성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하루에 한 번 이상 산책이 불가능하신 분에게는 진돗개는 추천드리지 않는다 라고 선정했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우리 개는 안 물어요 하시는 분들에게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사회성에 대한 얘기인데요. 어렸을 때부터 다른 견주님들 그리고 성격 좋은 강아지들과 자주 만나고 꾸준히 만나게 해줘야 돼요. 이 부분은 애견 훈련사 분들도 진돗개 견주들에게 강력히 추천하더라고요. 우리 아이가 태어나서 죽는 그 순간까지도 사회성 훈련이 필요한 견종이 진돗개라고요. 그 이유는요, 진돗개의 유전자가 용맹하다라고 많이들 알고 계신 것처럼 정말 자기보다 큰 견종한테도 몇 번의 경고 후 이를 드러낼 정도로 용맹해서 사교성 훈련이 잘 되어 있지 않으면 언제 어디서 불의의 사고가 날지 모르거든요. 저희 은희가 몸무게가 이십사 킬로그램가 거의 다 돼가는데요. 어렸을 때부터 운동장을 거의 매일 다녀서 사회성 훈련이 꽤 잘 되어 있고 엄마가 임시 보호할 때 노하우로 열심히 케어하는데도 사회성 훈련이 덜 된 강아지나 어린 강아지들이 잘 모르고 다가올 때면 간담이 서늘한 경우도 발생하거든요. 실제로 애견 운동장에서도 가볍게 물고 물리는 경고성 사건 사고는 가끔 발생합니다. 항상 신경 쓰고 있는 견주들이 있는데도요. 평균 십오 킬로그램에서 이십 킬로그램의 몸무게의 진돗개가 갑자기 튀어나가게 되면 사람도 방심하다 넘어질 수 있고요. 그리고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꼭 꾸준히 사회화 훈련을 시켜주는 것을 적극 추천해드립니다. 두 번째 정리하면은 사회성 훈련을 위한 애견 운동장 또는 애견 카페를 갈 수 없는 상황에 예비견주들에게는 진돗개를 추천드리지 않는다입니다. 첫 번째나 두 번째 모두 진돗개를 키우는데 하루에 한 번, 그리고 사회성 훈련을 위한 애견 운동장이나 애견 카페 같은 데를 좀 자주 데리고 다녀 주셔야 됩니다. 세 번째입니다. 개는 묶어놓고 마당이나 지키는 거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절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우리 은금이네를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은 당연히 사랑스러운 아이들과 함께 좋은 추억을 만들려고 하시는 준비된 견주분들이시겠지만 간혹가다 특히 진돗개는 집 지키는 개로 너무 각인이 되어 있어서 태어난 순간부터 일 평 남짓한 행동 반경을 못 벗어나게 묶여서 키워지는 경우가 있어요. 조금 나은 경우는 작은 울타리 안에 지내는 진돗개들도 많이 있습니다. 진돗개뿐만 아니라 모든 개는 네 발로 뛸 수 있고 천천히 걸어 다닐 수도 있고요. 넓은 세상의 다양한 냄새를 맡고 싶어하는 아주 사랑스러운 생명체들이죠. 아이들이 넓은 곳에서 뛰어노는 모습을 보면 가끔 묶여 지내는 아이들이 얼마나 불쌍할지 생각해보곤 합니다. 우리 사람들에게 형벌은 교도소의 작은 방에서 행동을 제약받고 자유를 뺏기는 거가 가장 큰 형벌인 것처럼 묶여 지내는 아이들은 그냥 태어난 순간부터 진돗개라는 이유로, 시골개라는 이유로 아무런 죄 없이 작은 교도소에서 평생을 사는 것과 다름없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세 번째, 묶어 키우려시는 분들에게는 활동성이 높은 진돗개, 아울러 모든 견종들을 추천드리지 않는다라고 정리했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요. 첫 번째, 하루 한 번 산책은 해줄 수 없는 사람에게는 추천드리지 않는다. 두 번째, 사회성을 위해 자주 다른 아이들을 만나게 해줄 수 있는 환경이 아니라면 추천드리지 않는다. 세 번째, 묶어 키우시는 분들에게는 추천드리지 않는다. 이렇게 간략하게 진돗개를 키우면 안되는 사람들 탑쓰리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다음은 실내견으로 진돗개가 최고인 이유에 대해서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